값을 떼고 요 그래프를 먼저 그려야 돼요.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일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죠. 이렇게 돼요. 이거를 접어 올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접어 올라가겠죠. 음, 얘는 그대로예요. 얘는 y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가 되지만 요 접어 올린 거, 요 접어 올린 요거는 반대로 써줘야 되겠죠. 얘는 y는 반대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예요. 우리는 영부터 이까지 적분해 달랍니다. 영부터 이까지 적분이에요. 여기까지 이렇게. 자, 그럼 여기는 첫 번째 여기 빗금은 영부터 일까지 적분은 요거를 일부터 이까지 누구를 파란 거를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자, 일만 집어넣으면 되죠. 일만 집어넣으면 되고요. 얘는 삼분의 일에다가 팔에다가 이를 빼주니까 칠, 사에다 일 빼주니까 삼, 이에다가 일 빼주니까 일 이렇게 되겠죠. 요거 삼분의 칠하고 삼분의 일을 빼주니까 삼분의 육, 이가 나오고요. 요거 요거 해주면은 이분의 삼에서 이분의 일 빼주면 이, 이분의 이가 돼서 일이 되고, 요거 이건 없어지겠죠? 그래서 삼이 나옵니다. 요거는 x가 영보다 클 때는 그대로 나와서 이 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그래프가 되고요. x가 영보다 작으면 요것이 마이너스 x가 돼서 일의 제곱 일이 되겠죠. 등호는 둘 중에 아무데나 들어가면 됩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영에서 이렇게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지는데 우리는 영보다 큰 데만 그리니까 여기만 그려줘야 되고요. 음, 여기만 그려줘야 됩니다. 여기만. 그 다음에 음, 여기가 몇 콤마 몇입니까? 영 콤마 일 나오죠? 음수일 때는 일이 나오죠. 음, 일, 여기 이렇게 왼쪽만 그려야 돼요. 얘는 음수 쪽이니까 왼쪽만 그려놓고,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돼요. 마이너스 이서부터 음, 그럼 이건 지워볼게요. 요거는 우리의 목표는 마이너스 이서부터 일까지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이 정도 돼서 마이너스 이서부터 일까지, 여기가 일까지 요거에 대한 적분값을 구해주면 되는 거죠. integral 마이너스 이서부터 영까지는 누구를, 빨간 게 일이죠. 일이라는 것을 dx 적분해주고 영부터 일까지는 요 파란 거, 음, 요거 이엑스 플러스 일의 제곱 dx 적분입니다. 요건 x 마이너스 이서부터 영까지 해주면 영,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를 거꾸로 해줘야 되겠죠. 이가 나오겠죠. 음, 왜 이가 나오는지 봅시다. 요 길이는 이가 나오고 요 길이가 이가 나오죠. 요 길이는 일 나오죠. 그러니까 넓이니까 요 두 개 곱한 이가 나오죠. 적분해도 되고 그대로 직사각형 넓이 이용해도 돼요. 길이 이, 일, 요거 이 나오고 요쪽 이가 나옵니다. 이. 어, 얘는 요거 적분해주면은 삼분의 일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에서 속적분, 어, 이를 역수해주면 돼요. 이를 역수해주니까 이분의 일이 음, 역수, 역수해줘야 돼요. 영부터 일까지. 그러니까 일만 집어넣으면, 아, 요걸 다시 정리해주면 육분의 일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영부터 일까지. 먼저 일 집어넣어 볼게요. 육분의 일에 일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죠. 빼기 육분의 일에 영 집어넣어 볼게요. 일의 세제곱 일. 그러면은 육분의 이십칠에다가 일 빼주니까 이십육. 이로 나눠주면 삼분의 십삼. 여기가 삼분의 십삼 나오네요. 그럼 이하고 이하고 삼분의 십삼 해주니까 이는 뭐예요? 삼분의 육이죠. 요거 더해주니까 삼분의 십구가 나오겠네요. 두 개 더해서 삼분의 십구가 나오겠습니다.